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올해로 54를 맞은 주부입니다. 부터 남의 얘기는 입에 잘 올리지 않았죠. 엄마가 늘 그러셨거든요. 남 얘기하면 부메랑이 되어서 자신에게 돌아오는 법이야. 남이 얘기하는 사람 옆에는 가지도 말고 남의 허물이든 칭찬이든 입에 담지도 말아라. 그래서인지 저는 어려서부터 남들 얘기는 관심도 두지 않았고 입에 담지도 않았습니다. 혹여나 누군가가 남의 형을 보려고 하면 슬그머니 그 자리를 벗어나버리곤 했죠. 그런 제가 오늘은 좀 얘기를 해야겠습니다. 저의 시어머니에 대한 험담을 속 시원하게 한번 해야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제가 왜 시어머니 험담을 하게 됐는지 이해를 좀 하실 겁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평소에 두 며느리를 자주 비교하셨습니다. 형님과 저를 말이죠. 제 앞에서만 그러시는지 아니면 지인들 앞에서도 그러시는지 모르겠지만 암튼 저만 보면 치과의사인 형님과 저를 곧잘 비교하곤 하셨습니다. 우리 큰 며느리는 돈 버는데 둘째 며느리는 놀고 먹는 대학생이야. 자식 키우며 사는 주부가 어떻게 놀고 먹는 대학생입니까? 그리고 요즘은 놀고 먹는 대학생들이 어디 있습니까? 취업 준비에 용돈이며 학비 버느라 아르바이트하는 학생들도 얼마나 많은데요. 우리 큰 며느리는 똑똑한 치과의사인데 우리 둘째 며느리는 한심해. 우리 큰 며느리를 봐라. 매사가 아주 단정하지. 아이고 우리 둘째 며느리 하는 것 좀 봐. 하는 일마다 어찌 그리 칠칠마신지. 저에게 그런 표현을 할 때마다 얼마나 시어머니가 야속했는지 모릅니다. 처음엔 그런 말들이 서운해서 눈물도 흘렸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너무 서운하다고 몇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형님과 저를 비교하는 습관은 좀처럼 고쳐지질 않으시더군요. 저 역시도 어느 순간에는 그런가 보다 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게 되었죠. 그러다 언제부터인가는 시어머니의 레페토리가 한결같더군요. 아흠 용돈 주는 며느리가 최고야 하시면서 형님에 비해 한없이 가난한 저를 만만하게 보시더군요. 그렇다고 시댁이 가난한 건 아닙니다. 시아버지는 구청 공무원으로 일을 하셨고 시어머니도 간간히 일을 하시면서 돈을 모아서 큰 부자는 아니어도 남에게 아쉬운 소리는 하지 않을 정도로 사셨습니다. 그런데 시아버지가 구청을 퇴직할 즈음에 전원생활이 귀에 꽂혀버리셨습니다. 평소에도 퇴직하면 시골에 내려가 농사 짓고 싶다는 말씀을 몇 차례 하셨는데 그게 현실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시아버지께서는 구청 퇴직과 함께 살던 아파트를 정리하고 퇴직금과 저축해둔 재산의 전부를 털어서 경기도 인근 시골로 들어가셨습니다. 물론 시어머니는 자신이 고생할 게 뻔하다 생각해서 극구 만류하셨지만 시아버지는 전원생활이 평생의 소원이라면서 살던 도심의 아파트까지 정리하시고는 펜션을 구입해 버리신 겁니다. 살림집과 옆에 나란히 붙어있는 펜션을 사셨고 개복숭아 밭을 사셨습니다. 펜션은 방 3개에 화장실과 작은 주방이 딸려있는데 멀리서 보면 버섯 모양으로 앙증맞았습니다. 그리고 크다고도 볼 수 없고 적다고도 볼 수 없는 곳이었죠. 게다가 옆으로는 텃밭이 있고 그 뒤로는 개복숭아 밭이죠. 이곳에서 개복숭아 밭과 펜션을 함께 운영하시던 분이 시아버지 아는 지인의 지인인데 연세가 있는지라 자식을 따라 서울로 이사를 가는 바람에 급하게 내놓게 된 것입니다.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셨다고 시아버지는 엄청 좋아하셨습니다. 펜션은 지은 지 3년이 됐다군요. 그래서인지 낡은 곳이 없어서 손볼 곳은 없었습니다. 어쩌면 퇴직 부부가 소소하게 일하기로는 안성맞춤인데 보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시아버지였습니다. 시아버지는 평생을 책상에 앉아 일하시던 분이라 그러신가 몸으로 하는 일은 정말 둔하시더군요. 그런 모습에 시어머니는 매일 속이 터져 하셨습니다. 본인이 일 다 할 것처럼 도장 찍어 놓고서는 이게 뭐야 내가 이 나이 들어서 무슨 고생이람 하시면서 시어머니는 한숨을 푹푹 내쉬셨습니다. 시어머니도 나이가 있는지라 젊은 시절처럼 일을 하기란 참 힘이 드셨겠죠. 그리고 농사가 어디 하루아침에 되겠습니까? 경험과 노하우도 어느 정도 쌓여야 될 일이겠죠. 그런데 그 불똥이 저에게 튀었습니다. 시어머니는 틈만 나면 마치 도우미처럼 저를 부르셨습니다. 이번 주말에 세 방 모두 예약이다. 와서 좀 도와다오. 나는 내 아버지랑 개복숭아밭에 농약도 줘야 하고 김도 매야 해. 시어머니가 도와달라는 것은 손님들이 퇴실하고 나면 방 청소와 이불 빨래 등 정리정돈을 도와달라는 말이었습니다. 하룻밤 묵고 나간 객실은 최대한 손님들이 깔끔하게 정리를 한다고는 하지만 화장실 청소와 방 청소, 주방 식기들은 다시 정리를 해야 하니까요. 펜션은 나름 잘 됐습니다. 주말에는 빈방이 없었습니다. 시어머니 자의에 의해서 하는 일이라면 하루면 뚝딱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일이고, 아니 다음 날 바로 객실 손님들이 오는 게 아니니 그 다음 날 여유를 가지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시어머니께서 꼭 명령하듯 저를 부르셔서는 아래 꺼풀이듯 막말을 하며 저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니 좋은 마음으로 도와드리고 싶다가도 기분이 상해서는 결국엔 짜증이 섞고 다시는 오지 말자 결심을 하게 되는 거죠. 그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펜션 앞마당에는 텃밭이 있었는데 시아버지 생각에는 그곳을 아이들에게 체험의 공간으로 제공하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계획은 정말 잘 세우셨지만 집 담당은 모두 시어머니와 저의 몫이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어린이 손님이 온단다. 어린애들 지나다니기 편하게 코랑짐 깔끔하게 정리해라. 시아버지는 흐트러져 있는 걸 싫어하시는 성격이었습니다. 뭐든 네모 반듯하게 줄을 세우고 같은 것끼리 분류하는 버릇이 있었습니다. 깔끔하게 정리정돈되지 않으면 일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인정을 해주지 않으셨습니다. 어느새 시아버지가 시어머니에게 명령을 하면 시어머니는 저에게 다시 명령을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이번 주는 제가 힘들 것 같아요. 애들 시험 기간이라서 간식도 만들어줘야 하고요. 집에 일이 많네요. 제 말에 시어머니는 꼭 그러십니다. 누군 자식 안 키워봤니? 시험 기간에 부모가 집에 있으면 더 부담스러워 간식 갈라서 사먹게 용돈이나 두둑히 쥐어주고 얼른 와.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무릎이야 하시고는 전화를 또 끊어버리십니다. 저는 할 수 없이 시골로 건너갈 수밖에요. 이렇게 6개월 정도 시어머니에게 시달리다 보니 도저히 안 되겠다군요. 그래서 시어머니에게 진심과 예의를 갖춰서 말씀을 드렸죠. 어머니, 저 더 이상 못하겠어요. 마음으로 도와드리고 싶지만 제 처지가 그렇잖아요. 아이가 3명이에요. 걔들 뒤치다 거리가 제게는 가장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아이들 자라고 나면 제가 나서서 도와드릴 테니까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그리고 사람을 쓰는 건 어떠세요? 그렇지 않아도 일할 사람 알아보고 있다. 걱정 마라. 시어머니의 말에 너무나 기뻤습니다. 정말요? 듣던 중 반가운 소리였습니다. 그 말에 힘이 나더군요. 사실 며느리로서 도와드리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지만 저희 집에서 시골까지는 자동차 운전으로 1시간이나 걸리고 저도 제 아이들을 케어해야 하니 시간이 더 쫓기고 체력에도 한계가 오고 그러더군요. 사람을 구하는 중이라니 다행이다 싶어서 이젠 더 이상 시어머니가 나를 부르지 않겠구나 생각했는데 이게 웬걸요? 시어머니의 핑계는 가지가지였습니다. 사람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다에. 오기로 했던 사람이 안 온대. 돈이 작다나 어쨌다나. 또 다른 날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군요. 이번에 오기로 한 사람은 거리가 너무 멀댄다. 결국엔 못 오겠다고 하더라. 그렇게 사람을 구하겠다고 하셔놓고는 시어머니는 사람 구하는데 여유를 부리셨습니다. 할 수 없이 저는 근 1년을 시어머니의 펜션에 불려다니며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수고비 한 푼 주신 적이 없었습니다. 도리어 제가 집에 도착할 때쯤이면 전화를 하셔서는 넌 정말 사람이 왜 그러니? 이왕 도와주는 거 기쁜 마음으로 하면 안 되니? 왜 청소를 하다 말고 가? 방 안에 먼지가 수북해서 내가 다시 걸레질했다. 이럴 거면 오지 마라 등등 시작해서 늙은 시어머니가 이렇게 고생을 하면 자진해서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니야? 너도 참 이기적이다. 그럴 때면 정말 미쳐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집에 들어가면 핸드폰을 꺼놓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면 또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저를 바꾸라고 하셔서 온갖 스트레스를 저에게 다 푸셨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어머니는 제가 만만하세요? 왜 그렇게 저한테 함부로 하시는데요? 정말 너무하세요. 그러면 또 저에게 온갖 아양을 부리면서 내가 또 언제 그랬냐? 내가 편해서 그렇지? 그러십니다. 어머니는 제가 바보로 보이세요? 편해서 대하는 것과 막말하고 함부로 대하는 것도 구별 못하는 바보로요. 그러면 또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대든다면서 억울하다며 눈물 바람을 하셨습니다. 어머니에게 며느리가 저만 있는 건 아닙니다. 형님은 강원도에서 치과를 운영하시죠. 아주버님도 함께 치과의사로 병원을 함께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시어머니의 펜션 사업을 도와주기는 커녕 얼굴 한번 보이기가 힘든 형편이죠. 게다가 토요일 오전까지도 진료를 보기 때문에 항상 바쁘셨습니다. 대신 시 부모님에게 용돈을 두둑히 주시기 때문에 시어머니에게는 최고의 자식이자 며느리인 셈이죠. 시어머니는 늘 그러셨습니다. 암만 용돈 주는 자식이 최고다. 이 말을 어찌나 말버릇처럼 달고 다니시는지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였습니다. 펜션을 인수받으실 때도 아주머니와 형님이 부족한 돈을 주셨기 때문에 더더욱 시어머니께서는 형님에게만큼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시죠. 만만한 게 돈 없고 직장 없고 가까이 사는 저였습니다. 시어머니는 펜션 사업을 너무 힘들어 하셨습니다. 시작 전에는 전적으로 도맡다 하실 것처럼 큰 소리 뻥뻥 치시던 시아버지는 어느새 동네 사람들과 친해져서는 낚시가 취미가 되어버렸습니다. 새벽이면 낚시대를 메고 저수지로 나가서 밤이 돼서야 돌아오시곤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시아버지 때문에 화가 나고 저는 시어머니 때문에 화가 나고 이 상황이 1년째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시어머니 생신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그날도 일찍 시어머니 집에 가서 생신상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그쯤에 제 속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속이 터져 문드러지는 듯 했죠. 남편이 운영하는 가게가 잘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생활비는 고사하고 월세 충당하기도 바빴습니다. 남편에게 생활비 받아본 지도 오래이고 아이들은 학원까지도 그만둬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식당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겨우 생활비를 충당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마른 수건도 짜서 써야 할 형편인지라 저는 시어머니께 생신 선물로 돈 10만 원도 드릴 여유가 없더군요. 그래서 몸으로 때우려고 일찌감치 시어머니 집에 가서 청소를 하고 생신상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생신 밥상이 다 차려지자 형님네가 도착했더군요. 형님은 과일이며 고기를 잔뜩 사온 것도 부족해서 돈봉투를 내밀더군요. 시어머니의 입이 찢어지시더군요. 용돈 주는 며느리가 최고지 하면서 또 레퍼토리를 읊어대셨습니다. 마치 저 들으라는 얘기 같았습니다. 밥상 위 형님 밥그릇에는 고기며 전이며 이것저것 쏠려주시면서 하루 종일 뜨거운 불 앞에서 일한 저에게는 밥 먹으라는 소리 한 번은 하지 않으시더군요. 그것도 모자라서는 형님이 가겠다고 자리에서 일어서자 제가 만든 음식들을 모두 싸서 형님 차에 실어주시더군요. 늘 이런 식이었습니다. 시댁에 몸쓰는 일은 죽어라 제가 다 하고 좋은 소리 한 번도 듣지 못하고요. 더 기분이 나빴던 건 시어머니는 늘 가족들 모두와 거실에 둘러앉아 과일을 나눠 먹으면서 저에게는 뒷정리를 하라고 주방에 밀어넣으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더 심하시더군요. 시어머니는 남편을 안방으로 데리고 들어가서는 뭐라고 소곤소곤 하시더군요. 좀 긴 시간이었습니다. 마치 제가 들으면 안 될 것처럼 제 눈치를 보고 또 쉬쉬하더군요. 저는 그 모습을 보고는 상당히 기분이 나빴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저는 시부모님과 남편이 나눈 대화 내용을 알게 됐습니다. 자려고 눕는데 남편이 그러더군요. 가게 정리하고 시골로 들어가자. 뭐라고? 시골. 처음엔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습니다. 엄마가 시골 들어와 살래? 그럼 펜션이랑 개복숭아 밭이랑 전부 우리 몫으로 준대. 우리 가족 시골 들어가서 평생 살자. 응. 그날 밤 저희 부부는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당신 가게는 어떻게 할 건데? 일 안 할 거야? 남편은 우리 가족이 시골 어머니 집에 들어가서 살면 경제적인 어려움을 모두 해결할 것처럼 말하더군요. 앞뒤 생각도 없고 앞뒤 계산도 못하는 남편 때문에 저는 미쳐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당신 주먹 구구식으로라도 계산이라는 걸 해봤어? 펜션이 그렇게 잘 된다고 생각해? 주말 장사야. 게다가 우리 5 식구에 시부모님까지. 그 펜션으로 7 식구가 먹고 살아야 한다고. 개복숭아밭, 개복숭아로 수입 내긴 힘들어. 인제 시작 단계라고. 아버님은 말로만 농사꾼이시지 일도 하지 않으시고 농사 경험도 전혀 없으시다고. 엄마가 생활비 걱정은 말라던데. 남편의 말에 한숨만 나오더군요. 또 엄마 또 엄마. 당신은 엄마 말이 진리야? 지금까지 제가 지켜본 시어머니로 봐서는 막상 저희가 들어가 살면서 생활비를 요구하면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냐?
하면서 꽁무니를 뺄 게 뻔합니다. 그럼 당신 지금 하고 있는 가게는 어쩔 건데? 출퇴근해야지 뭐 왔다 갔다 왕복 2시간을 남편은 매일 왕복 2시간의 거리를 출퇴근하겠다고 그러더군요. 자동차 기름은 어쩔 건데? 돈이 어디서 나냐고 하면서 저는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습니다. 그러자 남편 하는 말이 피곤하면 난 가게에서 자도 되고 그리고 이제는 애들 핑계 그만 대고 너도 좀 벌어 엄마가 너 노는 꼴 보기 싫다고 그러는 거잖아. 내가 형수님처럼 번듯한 직장만 있었어 봐. 엄마가 우리 집 걱정하겠냐고. 펜션에 불러들여 일 시키겠냐고. 정말 남편의 말에 어이가 없었습니다. 또 그 소리야? 용돈 주는 형님은 최고고 돈 한 푼 못 버는 며느리는 만만하고. 어머님이 펜션 준다니까 당신 그 말에 홀라당 넘어간 거지? 그 뒤는 하나도 계산을 안 해봤지. 당신은 왜 하나는 알고 둘은 몰라? 우리 큰애 내년이면 고등학생이야. 집 근처 고등학교 다닌다는데 굳이 옮길 필요 없잖아. 당신 너무 이기적이다. 저는 죽어도 시골로 들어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아이들 학교 문제도 문제지만 시어머니와 매일 부딪혀야 한다는 게 가장 큰 이유였죠. 다음 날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더군요. 작은 애가 무슨 말 안 하던 생크림보다도 더 부드러운 목소리였습니다. 그 목소리로 저에게 할 말은 뻔하다는 생각이 드니 속이 뒤집어지더군요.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머니, 저 시골로 안 들어가요. 애들 학교가 여긴데 어떻게 옮겨요? 그럴 생각 초고도 없으니까요. 아빠 꼬들겨서 그런 얘기 좀 말아주세요. 그런데 몇 달 후 남편의 가게는 월세 체납으로 문을 닫고 말았습니다. 어쩌면 예견했는지도 모르지만 남편은 실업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남편은 제빵사입니다. 동네에서 개인 이름을 단 빵집을 운영했습니다. 근처에 학원들이 많아서 장사가 제법 잘 됐는데 학원들이 하나둘 옮겨가면서 덩달아 남편의 빵집 매출도 점점 줄면서 급기야 월세가 밀리고 버티고 버티다가 문을 닫게 된 거였습니다. 가게를 정리하고 집안에 들어앉은 남편은 아이가 셋이나 되면서 일할 생각이라고는 전혀 하지 않는 겁니다. 놀고 먹는 백수가 돼서는 삶의 희망이라고는 없는 겁니다. 새끼 밥상을 차려야 하고 공과금도 내야 하고 아이들 학원비를 내야 하겠기에 저는 시간제 아르바이트를 하던 동네 식당의 직원으로 취업을 했습니다. 아침 10시부터 밤 10시까지 일을 해도 차라리 마음이 편하더군요. 집에서 빈둥거리는 남편 꼴 안 봐도 되고 시어머니가 펜션일 도와달라고 불러도 가지 않아도 될 이유가 생겼으니까요. 아이들의 점심과 저녁밥이 걱정이 됐지만 집에 어쨌든 남편이 있으니 애들이 배고파하면 라면이라도 끓여줄 것 같았습니다. 저는 냉장고에 반찬과 간식거리들을 충분히 준비해 두고 남편에게는 아이들 배에 골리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고 식당에 일을 다녔습니다. 하루 12시간 중노동을 했지만 보수가 괜찮아서 신이 나더군요. 시어머니 전화를 안 받아도 되니 스트레스가 없더군요. 그렇게 2달 정도 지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제가 일하는 식당에 쫓아오셨더군요. 펜션이랑 개복숭아 밭은 어떻게 하고 여기서 일을 해? 늙은 시애미 혼자 일하는 거 딱하지도 않아. 거리가 멀면 얼마나 멀길래? 일이 많으면 얼마나 많길래?
독한 것, 모진 것, 너처럼 독한 며느리는 세상에 둘도 없을 것이다. 시어머니는 식당에 손님들이 가득한데 마치 미친 여자처럼 큰 소리를 내며 하고 싶은 말을 전부 쏟아내시는 겁니다. 식사를 하다 말고 나가는 손님도 있었고 식사를 하러 들어왔다가 자리에 앉기도 전에 나가는 손님들도 있었습니다. 식당 사장님이 시어머니를 붙잡고 여기서 이러지 말라고 말리고 경찰을 부르겠다고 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결국엔 사장님이 주방으로 들어오셨더군요. 아줌마 일 그만하시고 가세요. 다시는 오지 마세요. 저 할머니 때문에 우리 식당 오늘 점심 장사 망쳤어. 오늘 매상 꽝이겠다고. 내일도 이러면 어쩔 거야? 내일도 손님들 없으면 나 아줌마 얼굴 못 줘. 결혼해서 한 번도 시어머니 앞에서 눈물을 보인 적이 없었는데 이날은 저도 모르게 눈물이 펑펑 쏟아지더군요. 식당 일자리가 제가 원할 때마다 있는 게 아니고 또 지금 일하는 곳은 집에서 가깝고 돈가스와 가락국수를 전문적으로 하는 집이라서 요리도 어렵지 않고 설거지도 많지 않아서 좋았는데 그 좋은 자리를 시어머니 때문에 잃게 되었으니 눈물이 나지 않을 수가 없었죠. 어머니, 지금 제가 어머니 도와드리기 싫어서 식당 일 다니는 줄 아세요? 저 여기서 일하지 않으면 당장 우리 식구들 굶어 죽어요. 이 자리는 우리 집 밥줄이라고요. 그걸 끊어놓으시면 어떡해요? 그러자 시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우리 집에 가자. 내가 삼시세끼 밥 줄게. 펜션이랑 개복숭아밭 일궈서 우리 돈 벌자. 애들 학원비는요? 학원비 주실 거예요. 학원비 얘기가 나오자 시어머니께서 쉽게 대답을 하지 않으시더군요. 그때 마침 시어머니의 핸드폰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형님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형님의 전화를 받더니 저에게 하는 말투와 아주 다르더군요. 큰애냐? 별일 없지? 우리도 모두 잘 있다. 걱정 말고 네 일 잘 봐라. 순간 저는 형님에게 하소연을 해야지 싶더라고요. 시어머니의 전화기를 뺏었습니다. 형님, 저 어머니 때문에 못 살겠어요. 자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세요. 우리 큰애 내년에 고등학교 가야 하는데 시골로 들어와 살라니요. 애들 아빠 가게 문 닫아서 저도 식당에서 일하고 있어요. 이 일자리마저 끊기면 정말 우리 가족 굶어 죽어요. 거리에 남는다고요. 알았어, 동서. 흥분 가라앉히고 애들 아빠랑 상의해서 방법을 찾아볼게. 시어머니가 가시고 난 뒤 저는 식당 사장님에게 사정사정을 했습니다. 사장님도 오늘 하루 일당을 월급에서 제할 테니까 일은 계속 하라고 하시더군요. 며칠 뒤에 형님과 아주버님이 시골로 내려오셨더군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여성 이주 노동자 한 명을 상주로 들여준다는 거였습니다. 노동자의 월급은 형님이 감당하기로 하고요. 시어머니가 엄청 좋아하시더군요. 정말 큰 며느리밖에 없다. 내가 힘들다고 도와달랬더니 작은 며느리는 돈 되는 일 아니라고 나몰라라 하는데 역시 큰 며느리는 다르구나. 용돈 주는 며느리가 최고다 최고. 하면서 또 그 레퍼토리를 읊으시는데 그러던가 말던가 제 코가 석자였습니다. 저는 어쨌든 지금 사는 집에서 제 자식들 먹여 살리기 바빴습니다. 그 후로 시어머니가 펜션 일로 저에게 전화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남편은 택배 일을 시작하게 되었고 큰 애는 고3이 되었습니다. 저도 아이들의 뒷바라지를 위해서 열심히 식당을 다니면서 돈을 모았습니다. 남편이 벌기 시작하니 조금이나마 통장에 돈도 모이기 시작하더군요.
그런데 그쯤 시어머니께서 엄청난 소식을 안고 전화를 하셨습니다. 우리 집 일 도와주는 사람이 베트남 고향으로 돌아간다고 한다. 당장 다음 달에 말이다. 시어머니는 펜션과 개복숭아밭 걱정에 남편에게 전화를 했더군요. 백방으로 일할 사람을 수소문했지만 마땅히 일하겠다는 사람이 없어서 걱정이라고 하더군요. 곧 학생들의 여름방학과 직장인들의 휴가철이 시작되면 펜션에 드나드는 휴가객들도 늘어날 테고 개복숭아밭도 농약의 관리까지 한참 필요한 때라서 시어머니는 어찌할 바를 몰라 했습니다. 하지만 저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큰 애가 고3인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얘기를 들은 남편이 폭탄 선언을 하더군요. 시골로 들어가 부모님 모시고 살자고요. 택배일 너무 힘들다. 특히 더 여름엔 못해먹겠어. 우리 그냥 시골로 들어가서 펜션 사업하자. 지금이라도 들어가서 펜션이랑 개복숭아밭 잘 가꾸면 유산으로 놔준대잖아. 그 부분은 형도 동의를 했고. 또 그 소리야. 당신은 우리 큰애가 고3이라는 거 알아? 내일 모레 수능 보는데 지금 전학을 시키자는 거야. 당신은 왜 그리도 현실 감각이 없는데. 속이 터지는 것 같아서 눈물이 펑펑 쏟아졌습니다. 다른 집 아이들은 과외에 국영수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한다는데 우리는 형편상 과외는커녕 학원도 보내주지 못하고 있는 실정인데 남편은 저런 철없는 소리만 해대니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골에 들어가 사는 게 죽어도 싫다고 했죠. 그러고는 말했습니다. 가려거든 당신 혼자 가. 당신 혼자서 펜션 들어가서 일도 하고 부모님도 모시라고. 정말로 남편은 잘 다니던 택배일을 그만두고 혼자서 시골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겨울이 왔습니다. 남편은 시아버지와 함께 농사일을 차근차근 배우기 시작했고 저의 큰 나이는 수능시험을 무사히 마치고 합격 통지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더없이 뿌듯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집이 빈집이더군요. 가구가 하나도 없고 가전제품도 하나도 없더군요. 이사를 간 흔적만 남아있더군요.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마치 큰아이의 수능시험이 끝나기를 기다렸다는 듯 남편은 끝내 일을 쳤더군요. 그날은 그해 겨울 가운데에서도 가장 추운 날이었습니다. 이 인간이 저만 빼놓고 아이들을 데리고 시골로 이사를 간 거였습니다. 남편에게 굳이 확인하지 않더라도 뻔한 거였습니다. 어이가 없더군요. 일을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을 하는데 마침 큰애가 핸드폰으로 전화를 했더군요. 엄마 언제 와? 우리 다들 엄마 기다리고 있는데. 대답을 하지 않자 남편이 큰애의 핸드폰을 뺏어 들고는 하는 말이 버스 끊기기 전에 얼른 움직여. 더 늦으면 어떻게 오려고 그래? 빈집에서 잘 생각은 말아라. 난방 다 끊겨서 얼어 죽어. 정말 어이가 없더군요. 가타부타말 한마디 없이 버스 끊기기 전에 시골로 넘어오라니요. 화가 나서 버스 정류장으로 달려갔습니다. 겨우 마지막 버스를 집어 타고 시골로 쫓아갔죠. 집안이 조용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저희 아이들이 왔다고 마당에서 불을 피워 삼겹살이라도 구웠을 텐데 말이죠. 문을 열고 집안으로 들어갔죠. 시아버지와 남편이 우울한 표정으로 있더군요. 대체 무슨 일인지 감이 잡히질 않았습니다.
남편이 저를 보더니 시어머니 방으로 들어가더군요. 저는 몰랐습니다. 시어머니가 글쎄 아파서 들어 누워 계시더군요. 시어머니 얼굴색으로 보아 몸이 많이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 기분도 말이 아니라서 좋은 투로 말이 나올 리가 없었습니다. 어머니 어디가 안 좋으세요? 그러자 뒤따라 안방으로 들어오시던 시아버지가 말씀을 하시더군요. 내 엄마 나 때문에 아프다. 나이 들어 일하다가 골병 들었나 봐. 개복숭아 밭에서 일하다가 주저앉아 버렸다. 걷지를 못해. 무릎이 나가버려서 수술하고 어제 퇴원했어. 의사 말이 내 엄마 나이가 있어서 회복하려면 한참 걸린다더라. 남편이 시아버지 말을 이어 말하더군요. 이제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서 애들 데리고 이사한 거야. 엄마 옆에 있어주려야지. 그리고 알아보니깐 여기가 시골이긴 하지만 교육 여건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더라고. 큰애는 대학교 기술사 들어갈 테고 둘째, 셋째는 전학하기로 했어. 당신 정말 이래도 되는 거야? 왜 그렇게 내 말을 무시하는데? 내가 언제 당신을 무시했다고 그래? 당신이 허락을 안 하니깐 내가 이 방법을 쓴 거잖아. 여기서 살자 좀 실보다는 득이 더 많을 거야. 남편이 큰 소리로 말을 하더군요. 물론 시어머니가 앞에 있으니 든든한 배짱이 생긴 거겠죠. 옆에서 저희 부부의 얘기를 듣던 시어머니가 저를 보고 씩 웃으시더군요. 순간 시어머니의 미소가 징그럽더군요. 그 웃음 속에 또 무슨 꿍꿍이를 숨겨놨나 겁부터 났습니다. 시어머니는 인자 어르신 같은 따뜻한 눈빛으로 코스프레를 하시고서는 저에게 한다는 말씀이 내가 그러라고 했다. 내가 시켰어. 너하고 상의하지 말고 이사부터 하라고. 이렇게라도 안 하면 내가 여기와 살겠어? 시어머니의 말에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오르더군요. 정말로 어머니는 저를 끝까지 무시하시는군요. 아무리 말을 해도 남편과 시어머니가 제 말을 들어주지 않을 것 같아서 제 가슴을 손으로 치고 있는데 시어머니께서 화장대 안 깊숙한 곳에서 봉투 하나를 꺼내시더군요. 시부모, 병간호하는 며느리가 최고다. 여기서 우리 부부랑 너희들 가족이랑 같이 살자. 나한테는 내가 최고의 며느리다. 내 병간호하는 며느리가 최고야. 하면서 제 손에 펜션 문서를 쥐어주더군요. 저는 기가 막혔습니다. 언제는 용돈 주는 며느리가 최고라더니 아픈 자신을 돌보라는 이유로 병간호하는 며느리가 최고라니요. 정말 시어머니의 궤변은 끝도 없을 겁니다. 저는 시어머니가 제 손에 쥐어준 펜션 문서와 개복숭아 밭문서를 집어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그간 마음에 담아두었던 말들을 퍼부었습니다. 어머니 정말 속보이시네요. 언제는 돈 주는 큰 며느리가 최고라면서 이제는 병간호할 사람이 필요하니깐 저더러 최고라고요. 어머니한테 최고라는 말도 듣고 싶지 않고요. 펜션이며 개복숭아 밭도 필요 없어요. 이제 끝이에요. 그리고 남편에게도 확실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하고도 이제 끝이야. 여기서 애들 키우고 잘 살아. 저는 펜션과 개복숭아 밭문서를 다시 쥐어들고는 갈기갈기 찢어버렸습니다. 남편이 저를 말리고 거실에 있던 큰아이가 들어와 저를 말렸지만 저는 미친 사람이 되어서 모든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시댁을 아수라장을 만들어버리고 그 깊은 밤에 시댁에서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남편과 이혼을 했습니다. 월세로 보금자리를 구했고 동네 식당에서는 아직도 직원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와 셋째는 시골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적응을 하지 못하고 지금은 저에게 와 있습니다. 큰 며느리가 두둑하게 용돈을 주면 용돈 주는 며느리가 최고라며 큰 며느리에게 찰싹같이 달라붙고 직장이 없다는 이유로 저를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던 전 시어머니와의 인연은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어떤 폭력보다도 심한 폭력은 언어폭력인 것 같습니다. 거기다 사람과 사람을 비교하는 말은 언어폭력을 넘어 한 사람의 인격을 죽이는 일과 같습니다. 저는 그런 모욕을 당하고도 가정을 지키려 했지만 끝내는 가정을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안타까운 부분이지만 앞으로 남은 인생을 더 열심히 살아나갈 생각입니다. 전 시어머니의 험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얘기하고 나니 속이 후련해지네요. 앞으로는 절대 전 시어머니의 일을 입에 올리지 않을 겁니다. 아예 기억 속에서 지워버리려고 합니다. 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늘 가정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게 바랍니다. 감사합니다.